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구약성경 시편 73편입니다. 구약성경 854쪽에 있습니다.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12절부터 교독합니다. 12절에서 마지막 28절까지입니다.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나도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내가 만일 스스로 이르기를 내가 그들처럼 말하리라 하였더라면 나는 주의 아들들의 세대에 대하여 악행을 행하였으리이다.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주여, 사람이 깬 후에는 꿈을 무시함 같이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들의 형상을 멸시하시리이다. 내 마음이 산란하며 내 양심이 찔렸나이다. 내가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 앞에 짐승이오나 내가 항상 주와 함께하니 주께서 내 오른손을 붙드셨나이다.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영접하시리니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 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함께 읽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아멘. 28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우리의 복입니다. 그렇게 고백되어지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는 아삽의 시입니다. 73편 앞에 보면 제3권이라고 기록되어 있죠. 시편은 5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책인데 첫 번째 시가 아삽의 시입니다. 아삽은 하나님의 성막 앞에서 노래하던 사람입니다. 성가 대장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의 시인데 우리가 읽은 12절을 보고 13절, 14절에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그에게 굉장한 큰 고민이 있습니다.
12절에 보십시오. 볼지어다 이들은 악인들이라도 항상 평안하고 재물은 더욱 불어난다. 그런데 14절 보니까 나는 종일 재난을 당하며 아침마다 징벌을 받았도다. 참 이해할 수 없는 일이다. 분명히 악한 사람들은 잘 되는데 왜 착하게 살려는 나는, 선하게 살려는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 하며 살려는 나는 이렇게 잘 안 되는가? 내가 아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냐? 시편 73편 1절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하나님은 참으로 이스라엘 중에 마음이 정결한 자에게 선을 행하시는 분이시다. 아니, 분명히 하나님은 마음이 정결한 사람에게 선을 베푸시는 분인데 하마터면 내가 거의 넘어질 뻔했고 미끄러질 뻔했다. 넘어지고 미끄러진다는 것은 실족했다라는 뜻이죠. 내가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이 상해서 시험들 뻔했다, 그 얘기입니다. 왜냐고요? 아니, 악한 사람들은 더 잘 됩니다. 그가 보니까 악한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들은 죽을 때도 고통이 없더라. 그리고 그의 힘은 강건하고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더라. 악한데 하는 것마다 잘 되고 오래 살고 죽을 때도 평안하게 죽고 그들의 교만이 그들의 목걸이요 강포가 그들의 옷이며 살찜으로 그들의 눈이 솟아나고 그들의 소득은 마음의 소원보다도 더 많고 그들은 능욕하며 악하게 말하며 높은 데서 거만하게 말하는데 절대 하나님이 치시는 것 같지 않더라는 거예요. 근데 자기를 보는데 자기는 어때요? 그들과 달라서 종일 재난을 당하고 아침마다 징벌을 받는다. 13절 한번 보십시오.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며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실로 헛되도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탄식하는 거예요. 아, 나는 내가 깨끗한 줄 알고 날마다 나를 깨끗하고 정결한 순결한 신부의 모습으로 갖추려고 애를 썼는데 그렇게 악한 사람들이 잘 되는 모습을 보면서 내 마음이 배알이 꼴리고 내가 막 화가 나더라. 그래서 이거예요. 내가 내 마음을 깨끗하게 하고 내 손을 씻어 무죄하다 한 것이 하마터면 헛될 것이 되고 헛된 일이 되고 말 뻔했다. 하마터면 실족할 뻔했다. 내 안에 그런 고민들이 생겨서 아, 왜 그럴까? 왜 그럴까? 16절 이렇게 말하죠. 내가 어쩌면 이것을 좀 알 수 있을까 생각한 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었다.
고민하면 고민할수록 더 그것이 내게 다가오는 고통이 되어서 하나님에 대해서 도대체 하나님은 계시는 거야? 하나님은 뭐 하시는 거야? 아니, 마음이 정결한 사람에게 선을 행하신다는데 나는 마음을 정결하고 애를 쓰는데 이렇게 살고, 악한 사람은 악을 저질러도 드러나지도 않고 악을 저지르면 저질수록 자기의 마음에 원하는 것보다 더 많은 소득이 생기니 이거 이해할 수가 없다. 하면 할수록 내 마음의 고통이다. 그런데 17절의 고백이에요. 아, 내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야 그 종말을 내가 깨달았다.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은 거예요. 성소에 들어가서 하나님 앞에 서서 찬양하고 예배할 때에 아, 내 안에 깨달음이 생겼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 그가 깨달은 두 가지의 깨달음이에요. 하나의 깨달음은 뭐냐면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다라고 말하죠. 18절에서 말합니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십니다. 그들이 지금은 잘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의 결국은 미끄러진 것에 있는 것처럼 쫙 미끄러질 거다. 얼마나 빨리 미끄러지냐면 그렇게 말을 해요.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하게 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이 전멸하였나이다. 마치 사람이 잠을 자다가 악몽을 꾸고 그 눈을 딱 뜨는 순간에 악몽이었대요. 쫙 없어져 버리잖아요. 그리고 그걸 뒤도 돌아보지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주께서 깨신 후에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그렇게 멸시하실 거야. 이걸 깨달은 거예요. 그들이 잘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코 잘 되는 것이 아니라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설 텐데 그 심판 앞에 서는 그 순간은 누구도 알아보지 못할 만큼 빠른 속도로 그들이 황폐하고 미끄러져 버릴 거다. 이걸 깨달은 거예요. 그 전에는 내가 어떤 사람이었냐면 22절입니다. 이같이 우매무지함으로 주님 앞에 짐승이었습니다. 그걸 내가 깨닫지 못하고 주님을 향해서 원망하는 그 마음을 가졌으니 내가 마음을 깨끗이 하다가 내가 무지하게 하다가 내가 하던 모든 것들이 헛될 뻔했던 그 사건을 생각하니 내가 정말 무지하고 우매한 짐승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죠. 두 번째 깨달음이 있어요. 주님이 주의 교훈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으로 나를 인도하시고 영접하실 것입니다. 나는 지금 사는 모습이 이래도 하나님이 후에는 나를 영광 가운데로 영접하실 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입니다. 그 하나님이 내가 잊고 있었는데 하늘에는 주밖에 누가 있겠습니까? 내게는 누가 있습니까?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리가 없습니다. 저 악한 사람들은 입이 하늘에 있고 혀가 땅을 돌아다니면서 자고해서 자기 자랑을 막 늘어놓는데 나는 사실 생각해 보니까 하늘에는 주님밖에 없고 땅에서 내가 사모할 분은 아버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이 고백을 하는 거예요. 뭘 깨달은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후에는 영광 가운데로 영접하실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걸 보니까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같이 계시니 그것이 내게 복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아침에 하나님 앞에 깨어서 하나님을 찾고 기도하고 하나님을 부르는 것, 지금 당장 하나님 응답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고 이렇게 새벽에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더 잘 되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요. 그러나 아삽의 이 깨달음을 다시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악인은 그 머리 위에 하나님이 숯불을 얹어놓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결국은 그들은 멸망하고 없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우리 자신을 깨끗하게 하려고 애쓰고 하는 것마다 잘 안 될 수도 있지만, 내가 원하는 대로 안 갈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결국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영접하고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바꾸면 되는 거예요. 아삽이 예배하면서 깨달았던 그 깨달음이 오늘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지금 이렇지만 악인은 하나님이 반드시 멸하신다. 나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내게 복이다. 결국 하나님께서 나를 영화롭게 하실 것이다. 그러니 28절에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나는 이제부터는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겠습니다. 두 번째, 주의 모든 행적을 전하면서 살겠습니다. 이게 아삽의 고백입니다. 특히 그는 찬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내가 찬양에다가 이 마음을 다 담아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죠. 오늘 아삽의 이 고백이 우리에게서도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 붙잡고 하루를 살게 하시니 감사하고, 이 말씀에서 위로받게 하시니 감사하고, 새 힘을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에 은혜가 떨어지고 하나님의 돌보심이 떨어지면 우리도 육체가 원하는 대로, 마음이 원하는 대로 생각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서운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하나님, 다시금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오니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고 말씀이 우리 속에서 우리 자신을 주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아삽이 고백한 것처럼 나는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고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이 내게 큰 복입니다 라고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고백으로 우리의 삶이 풍성해지게 하시고 기쁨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